피해망상도 들고 있습니다.
자, Jremy 페인트탄까지 갖고 있고요. 피망상.
와, 근데 다섯 명 다 지금 메인 쪽을 바라보고 어, 난리 났는데요.
페인트탄 나와요.
이거 갇혔어요.
자, 보쿰 플래시킬.
갇혔어요.
자, 복구와 마코.
어, 이겨요?
자, 해체.
자, 이러면 해체, 해체.
반해체.
와!
텍스!
아니, 메인에 다섯 명이. Jremy와 보쿰이 메인 쪽에서 더블 기다리고요. 균열 타이밍에 뒤쪽으로 빠져줍니다.
근데 포크의 위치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잡아먹을 수 있어요.
네, 자, 폭시나인을 봐야 돼요.
네. 어!
아,
아,
마코와 포쿠.
드디어 너무 라운드 세 개 연속 반복하더라.
예.
야.
이게 NDG 선수도 무리할 무리, 무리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
오,
왜냐면
포쿠.
포크.
일단은 이거를 좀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게 또 큰 거죠 지금은. 어.
아, 긁히긴 했어요.
아우, 망상 백업 좋습니다.
피해망상.
Spike planted.
제시베시가 언제든지 올 수 있다는 거 알고
Last player standing.
자, 버즈가 트레이드 어, 잡히긴 했지만 invy 혼자 남았고요.
황호 준비해야죠.
자, 황호 눌렀어요.
혹시나 자, 이러면 중요한 거는 애들 여기 다 있다. 뒤 볼 필요 없다. 어차피 함정 있다. 다 찍혔습니다.
자, 해체도 못 붙어있는 상황. 시간은 잘 벌었죠. 정찰용 화살, 균열.
자, 균열 쓰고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자, 깡해체, 그냥 해체.
자, 반해체, 반해체 되고 있어요. 아, 해체자를 잡아냈고 무결점 DRX입니다.
아! 근데 이게 그나마 티에스에게는 확률이 높아요.
어이, 오?
자, 같이 나오죠. 폭포 같이 나오죠.
예. 그나마 티에스에게 이게 낫습니다.
자, 제시베시. 제시베시가 하나 더 정리를 해줬고요.
어,
예.
제시베시.
제시베시.
왜냐면 B를 그냥 내주고 나서 상대의 페이드가 있는데 그거를 해체 싸움을 가는 것보다는 A로 이런 식으로 들어와줘서 그냥 교전을 하는 게 그게 나, 낫죠.
Last player standing.
예.
어.
Spike down A.
근데 이제 제시베시의 대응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막혔습니다.
그쵸. 같은 걸 안 할 이유는 없어요.
아, 피해망상까지 맞았죠.
아, 이런 피해 망상. 자, 오퍼의 위치를 찾아냈습니다.
아, 제시베시 폭구의 트레이드 신경절도 가능합니다. 자, stax.
오, 스택스까지.
아, 뭐.
야, 사 대 삼이고 지진강타가 있거든요. 아, 폭시나인 신경철도.
아, 이러면은 이러면 이 지진강타는 DRX 전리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설치가 안
Spike down
인비
됐어요.
B.
네, 자, BeYN
Last player standing.
이거
잡아냈고 복구
일 대 일.
지면 일 대 일이에요.
일 대 일.
One enemy remaining.
예.
자, 페이크.
thirty seconds left.
자, 베인에게는 긴장될 수 있습니다.
음, 자, 어둠의 발자국 하나 남았고요.
자, 그리고 체력 브리핑은 됐을 겁니다.
어, 나와요, 그냥?
오!
와, 이겼어요? 네, 이거 아찔했죠, 사실.
베인!
안 쓰면 그냥 시간이 없기 때문에 컨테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균열
그 타이밍.
활용이, 예,
빠졌어요. 와!
어, 하나.
이게 이게 균열이에요.
오!
요!
그러니까 이게 브리치임인 거라서, 물론 이제 Jremy가 너무 잘 쏜 것도 있지만, 야, 전진을 대비하고 좀 천천히 간 건데도 이거를 때리네요.
thirty seconds left.
자, 엘보의 보쿰이 남아있긴 합니다.
근데 위치 다 좋거든요.
어, invy!
어, 좋아요, 인비.
와!
Spike down A.
야!
야.
와, 절야광을 띄우는 Team Secret입니다.
이러면 또 뭐 이게 움직이는 대로 어디를 찌르고 흘리고 돌리고 이런 것보다,
어?
야, 브리치를 눕혔습니다.
자, 호기롭게 싸우다가 갔습니다.
자, 위치 바꿔주는 보쿰. 자, 일부 밀었고요.
네.
아니 제시베시 위치가 되게 호전적이거든요.
어, 근데 발자국으로 보쿰이 한번 살고 나서 안쪽으로 간 거라.
어, 잡으면은 앞뒤로.
아, 자, 보쿰.
어, 버즈.
네, Jremy.
아니, 보쿰이 껄끄럽게 하고 있어요.
아, stax!
와.
자, 뱀이빨 떨어졌고요. 위치 확, 와우.
어, 예, 그래서 한 명 데려가네요. 함정 위치 알고 깨고 균열 뺐고
균열 빠졌어요.
thirty seconds left.
자, 여러분 지진강타까지 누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눌러야죠. 이거 무조건
인비
네, 지진강타 눌렀어요.
눌러야죠.
덮쳐야 됩니다. 덮칠 수 있냐를.
자, 근데 쇼티로 invy double kill 마코의 트레이드.
어? 자, 이렇게 교환되는 것만으로 기분
Spike down B.
예.
나쁘거든요. 지금 일단.
자, 버즈 체력이 없긴 한데요. 마코 구덩이 있어요.
근데 이게 설치 시간까지 계산한다 보면은 지금 팀 시크릿이 나쁘지가 않아요. 예, 나쁘지가 않습니다.
엔디지.
Last player
아,
와,
ten
마코베인.
BeYN!
seconds left.
아니, 자, 이러면은
자, 설치, 설치되죠.
와.
이 대 이 유리한 상황에서 확정타
Spike planted.
예.
구덩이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 교전으로 저기 끊어죽길 망정이 위험했어요. 십몇 초 대에 들어와서 트레이드 있고 인비가 지진강타 통해서 두 명을 잡아주면서 아찔했거든요, 이거.
아, BeYN이 보쿰을 잡아내면서 결국엔 상대.
워낙에 많이 깔리는 자리 여기여서.
자, 황혼.
저지로 그냥 들이받아요.
자, 갑니다!
아, 잡고.
아, 어,
어?
어, 둘 다 못, 다 못 잡았어요.
살았는데요? 살았어요?
아니, 관계 가야 되는데 본인이 갔는데요?
네.
균열을 피할 수 있는 애매한 자리에 서 있어야 됩니다.
음.
무섭게.
가장 좋은 상황이에요. 균열의 피해망상이라.
Spike planted.
근데 그거
설치는
BeYN.
만들려고, 그러니까 BeYN의 위치가 BeYN이 잘 잡은 게 저 자리에서 이제 트레이드를 못 해주면, 그러니까 한 명이라도 못 녹이면 되게 빡빡해지거든요.
어?
어, 돌아요.
외줄타기 stax.
이야, stax.
야, 잘 돌았네요.
외줄타기. 아.
이야.
Sweet dreams, asshole.
메인에서도 이기고 돌았던 stax까지 킬을.
얼마나 시간을 묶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해. 엔디지가 차라리 더 중요합니다. 이거는 설치는 당연히 되는 거고.
자, 발목
오.
예, 어, 한 명 못 잡았어.
걸렸어요.
참아야죠.
어, 잡았어요?
어, 잡아요?
와! 안 참고 이겼어요. 어, 근데 폭부를 버즈가 보냈어요.
잠깐만, 저 버즈가,
버즈도 안 참았는데요?
네.
예, 버즈, 야, 그 고생한 폭시나인을,
Last player standing.
이야.
예.
야, 버즈가 보냈네요.
동생 교육 확실하게 시키겠다.
음, 나는
예, 너 왜, 어,
참아라.
나는 팀 시크릿이 우리 폭시나인 잡는 꼴을 못 본다.
아,
급할 때는 장점도 있어요, 저런 식으로.
그럼요. 저.
자, 이거 더블이라서 하나 걸리더라도 숨길 수 있거든요, 위치는.
자, 엔디지가 stax 잡았고요. 마코! 페인트탄.
아, 그래도 예, 재미는 보긴 했습니다.
아, 이건 좀 어려웠습니다.
One enemy remaining.
어, 복구!
어, 좋아요.
어.
허들 넘어가면 되거든요.
네.
앉아서
자, 림보 이후에 림보 됐고, 오케이 됐고, 바로,
위치 확인. 아!
와!
어, 반응!
우와!
와!
우와! 우와!
와!
아니, 세 번째도 쳐, 아니, 세 번째도 제시베시도
폭시나인 잡을 뻔했어요.
와!
쳤어요.
네.
아니, 그 오른쪽에 나오는 거 잔상에 딱 번지자마자 돌려서 잡고 왼쪽 치고 <laughs> 제시베시까지 갈 뻔했어요.
그럼요. 자, 들어옵니다.
어, 없는데? 얘네 별로 없는데? 어, 잠깐만.
아, 가디언샷
근데 어, 네.
어, stax.
좋은데요, stax.
이러면 근데 폭시나인의 value가 올라가.
아니, 함정.
이거 보세요.
자, 이거 스파이크로 재미 많이 봅니다.
네.
자, 자,
들어와라. 아!
아하, 제시베시.
아, 근데 제시베시가 잘했고.
어, 어디까지 날아가요?
네. 자, 그리고 시장 쪽에서 마코의 백업이 오는데 stax가 먼저 잡혔습니다.
네.
어, 이거 두 자루 세이브 해야
자, 시간은 안 되거든요.
Last player standing.
돼. 어?
음.
에?
어, 제시베시!
어.
아.
어, 근데 제시베시 오늘 aim 좋은데요?
창문 뒤로 넘기는 포박 연계해서 나갈 생각인 것 같은데요.
음.
Scanning ahead. Right. Nowhere to run!
안쪽으로.
자, 데뷔장치.
어, 근데 예상을 서로 했어요.
야.
와, 와, 진짜 명 라운드네요, 이거는.
어! 제시베시 사냥꾼의 분노로 둘을 데려갑니다.
서로의 플레이를 서로가 예상을 했습니다, 이거는.
와. <laughs>
와.
이야.
야, 근데 마코도 대단한 게 그 와중에 지나가는 헤드라인 노려가지고 한조 잡아.
오!
어?
Player standing.
두 명 잡아냅니다.
Spike down B.
자, 마코가 유일한 생존자.
안 싸웁니다.
예, 진짜 꼼꼼하게 하네요.
아, 딱 걸렸네요.
예.
야. 하나.
하나.
와.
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어느 정도 TS가 확실히 경기를 읽고 있어요.
자, 균열 위치 바꿔줬고요. 와, 마코!
와. 아니, 타이밍 뭐죠, 이거 방금?
어어어, 무리해요.
자,
보코.
피해망상.
망상.
예, 빼야죠, 빼야죠.
밀고 나간다, 밀고 나간다. 와!
이야, 마코가 또 잡았어요.
아니,
총기 두 자루.
아니 복 아니 보쿰이 너무 늦게 접었는데 이거는 팀원이
야금야금?
근데 이쪽은
오히려 잡혔고
이거 뭔가
아.
저 천장 카메라가 옆각밖에 안 보여가지고.
아, 정, 정찰용 화살 타이밍이 사운드를 들어버렸고 신경절도.
우와, 폭시나인.
자, 함정 아직 하나 남아있고요.
네.
카메라도 남아있어요.
자, 설치. 와, 위치 바로 바꿔줍니다.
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버텼어요. 황혼.
한번.
자, 메인으로 하나 빠졌고 막 페이지 잡아냅니다.
아!
인비 위치 확인. 결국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어.
DRX.
일부러 카메라를 보더라도 안 보이는 각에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한 발.
와.
와, 제레미!
아!
야, 근데 이거 버즈 입장에서도 보고 있다가 한 번 접었던
와,
우와.
턴인데.
야, 이거 미사일인데요, 이거는?
자, stax가 제레미를 정리하긴 했습니다.
네.
자, 위치가 제시베시가 먼저 잡혀야지만 DRX가 뭔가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와,
어?
와.
포크 페인.
아니, 귀가 열려요?
아니 aim이 어?
아!
아!
이게
인비.
One enemy remaining.
안 맞아!
아,
아!
아, 끝내라!
야, 진짜 일부러 빨리 뛰었는데 그 끝자락에 걸리네요.
맞았어요.
예.
와.
자, 위치 마코.
자, 근데 약간 위험해요.
야, 마코 이거 못 견딜 것 같은데요.
여지, 예,
예.
아, 안 되네요.
드론으로 거의 밀착 취재했습니다, 이거는.
물론 뭐 그 경감에 긁어놓으면 나오긴 나오는데 어, 이 자리 오늘 많이 걸려요.
아, 균열 맞았어요. 페인트탄까지 위험하죠.
어우,
와,
아,
와우!
버즈.
오?
자, 일부러 밀 땡겨야죠, 제시베시.
자,
One enemy
자,
와!
remaining.
네.
데빌 장치!
자, 이게 이게
설마!
이게 이게
꼬챙이요?
자, 어디니? 어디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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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니?
와!
아, 안 갖고.
아!
Last player
아!
어, 잠깐만.
standing.
설마.
체력 브리핑.
와!
와!
와! DRX 결국 첫 번째 맵을 가져갑니다.
야.
이러면은 스킬이 꽤 많이 투자가 됩니다.
자, 이제 기다리는 교전에서의 폭시나인,
망상. 와.
어, 망상 백업.
예, 이런 거.
어, 타이밍이 예술인데요, 방금은?
자, 그리고 위쪽에서 포크. 와!
와, 포코.
아,
Spike down C.
아, 근데 확실히
One enemy remaining.
참.
BeYN의 반응도 좋지만 어 기다렸을 때 에임.
아.
오메.
연막 다시 깔리죠. 정확히 깔리고 들어오는 거를 이제 BeYN이 몇 명을 담, 잡느냐. 이렇게요. 예, 이렇게 되면은
와!
Spike down A.
소위 말해서 페이드가 먹고 들어가는 장점 플러스 이게 갇히지 않고 미는 판단은 응당해야 되는 플레이인데, 아 유리한가?
어, 아니 이게
와!
아니 못 잡아도 폭시나인 정말 이기적으로 하는데요?
아니 스펙터라 또 재미 많이 봅니다 이러면.
예.
네. 많이 긁었고요. 장전까지 했고 뱀이빨 떨어집니다.
Last player standing.
어? 들고
아 무빙 좋아요.
One enemy remaining.
와,
와,
와!
아니
폭시나인!
폭시나인!
아니 근데 이번 라운드는 확실히 어 잠깐만요.
반대쪽 같이 던지거든요.
반응?
반응.
아, 잡혔어요.
자, 이거 줄 거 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네.
버티나요, 이거? 어, 물려요, 물려요.
자, BeYN.
근데 백업이 백업이 빨라요.
와,
우와,
백업이
와!
마코!
아니, 이악 물고 버팁니다, BeYN 마코.
백업이 빨라요 지금.
뱀이빨.
자, 각을 다 조이는 거죠 이거.
Spike planted.
뱀이빨로 조이고 연막으로 나무 가리고 그 다음에 회전문 돌리면서 어그로 끌고 내려간다.
어. 야, 근데
와,
어
인비가 둘을
인비!
인비
잡았어요.
어, 막힌 열 뚫었는데, 인비가 그래도?
뚫었죠.
인비!
와 인비 셋.
야.
야
야, 인비!
야, 인비.
인비. 야 이거 진짜 갇힌 건데.
뒤를 잡은 것처럼 연기를 해가지고 이러면 팀 시크릿이 오멘의 위치는 의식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우 와, 근데 운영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어?
자, 엔디지가 stax 잡았고요.
아니 TS 운영 좋아요 지금.
자, 근데 데미 장식으로 하나 정리. 제레미
어
와,
더블 킬.
제레미.
제레미!
버즈, 버즈.
어?
야.
난타전, 난타전?
자, 제레미 체력 없어요.
One enemy remaining.
갑니다.
와, 완벽한 난타전.
thirty seconds left.
어, 근데 이번에는 진짜 서로 되게 잘했어요.
이야.
예.
라운드 위험했죠 DRX 입장에서는요.
나 버즈가 거의 뭐 비행기가 아닌 지금 크루즈 여행이기 때문에
와.
예, 이건 무조건 A다리 싸움인데 이렇게 퇴근해요. 예, 이러면 야 맵을 반바퀴 돌았는데
아! 자, 그리고 마코가 엔디지 잡았고요.
이러면은 자, 혼자 버틸 수 있나 인비 안에서?
근데 인비, 인비 봐야 돼. 인비, 인비, 인비 봐야 돼.
와,
오, 인비
인비, 인비,
인비! 나왔어요, 인비?
나왔어요.
인비가 와 저걸
Last player standing.
우와, 제레미!
와 oh my god.
우와!
야
야!
우와!
TS.
야, 인비가 결국에는 또 하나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예, 어느 정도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면 밀 수 있다는 걸 본인들이 느끼고 있어요.
음.
TS가.
자, 페인트탄 이후에
밀어요.
우와!
야!
난타전이에요.
데미장식 어디가?
데미장치!
어,
다 버즈!
와.
버즈!
<laughs> 근데 근데 이 대 이입니다.
할 만큼 했다.
체력은 높고.
One enemy.
아!
와, 마코!
마코!
야, 결국에는 그 잔해 싸움에서 잡아먹었습니다.
왜냐면
에, 중요한 건 제레미의 데미, 어?
어, 위치 잘
귀체!
나눠서 깨고 자 B로 돌리죠.
찍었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예.
와, 버즈!
어, 봉쇄까지.
근데 한 명이 잘린 건 커요.
자, B로 들어왔습니다.
이거 밀어야 돼요.
데미장식.
여기 과연.
아니 근데 이렇게 할 거다 한 번쯤은.
근데 인비가 잡히면 끝나요. invy 위치가 인비가
아, 잡혔습니다.
예.
이러면 갇혔죠.
이러면은 연결부를 지켜야 되는데 순수 에임으로 지킬 수 있느냐 Jremy.
힘으로 미나요? Jremy 대 버즈. 자, 둘이서 같이 들어와요. 버즈와 마코.
예.
네, 보쿰 비겨줬고.
자, 같이 와줘야 돼요. D랑 같이 와야 되는데. 어?
어, 근데 교전이.
엔디지
자, 폭시나인!
어, 혹시나.
총알 없어요. 총알 없어요.
총알 없어요.
총알 없다.
아!
아, 마코!
아, 근데 포크는 어떻게 잡았죠 뒤를?
하하! 아니, 이러면은
자, 나노성.
근데 수험이 반응이 돼가지고.
자, 피망상.
망상 맞았어요? 이런 페이 이거 D stax가 해야 돼. 어!
와!
이거를
우와, stax!
우와!
우와, stax 폭시나인!
아니
아니 이거 뭐야, stax 나인. 이 둘이서 아니 stax가 이미 TS가 많이 맞긴 했는데 오 점은 따야 되거든요.
어? 봤어요 일단 엔디지 엔디지 봤거든요.
예, 근데 이게
근데 옆에서
자,
어 이거는
옆에서 옆에서
마코.
예.
아, 야, 인비가 이 대 일을 이겨주네요.
야 인비 <laughs> 와 이걸 확 돌리네요 또.
근데 이게 인비가 한 명을 잡았으면은 원래 상도상 엔디지가 트레이드가 됐거나 이랬어야 됐는데 저거를 진짜 흥미진진해지죠 이거 후반 가도.
음, 음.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야,
아, 제 집중력까지.
시원하게 한번 내려가 봤는데 어려웠습니다.
와 근데 얘가 이거 인비 아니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 이거.
오
어 폭시나인 오늘 뭐,
자,
아니 에임이 맛있어요 진짜.
아니 지, 지금 솔랭하듯이 그냥 혼자 맡기는 게 <laughs> 집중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어?
자, 포켓,
예, 이건
야.
어이구.
어렵지만 오늘 폭시나인은
자, B를 간다면 같이 가자 포크랑.
자, 자
자,
포크의
thirty seconds left.
포크 와요, 포크 와요.
위치
폭시나인 타이밍이 중요해요.
자, 페인트탄, 페인트탄.
폭시나인 타이밍, 폭시나인 타이밍. 아,
자, 포크 하나
하나.
폭시나인 교환.
잡았고요.
어?
자, BeYN 뚫었어요.
열렸어요 이러면.
근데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엔디지,
자, 설치는 됩니다. 뱀이빨 던져주고
Spike planted.
엔디지.
엔디지, 엔디지, 우클릭,
어,
어?
베인의 승리 쫓아가는 인비, 베인이
어, 어, 잠깐만.
아, 베인 뭐야 집중력.
이겼습니다. 좋은 셰리프! 땅에서 좋은 셰리프 넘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보, 보통은 저런 상황에서 총 욕심 내다가 가는 경우가 많은데,
와, 집중력이. 자, 근데 사운드 안 들려다가 타이밍 놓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잘 돌았어요.
제시베시.
와,
설레는
와,
와,
아우 이 마음.
제시베시. 자, stax를 정리하긴 했습니다. 총은 떨구지 않았고요.
Spike planted.
떨어지면서 포크, 우클릭,
어, 타이밍.
와,
폭시나인,
어, 타이밍
와, TS!
보쿰 더블 킬.
복금.
아, 마코. 자,
총 먹었으면 됐다.
자, 총을 보쿰에게 내줬습니다. 자, 해체 사운드를 내주고요.
One enemy remaining.
아,
어,
에,
BeYN.
안 한다는 거 이제 한다는 거 봤습니다.
네. 야, 마코와 베인이 결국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자, 베인이 안쪽으로 들어왔고 Jremy 인도한 인비. BeYN.
자, 망상을 믿고 너무 배제를 했던 것 같은데.
난 이미 박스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회종리 돌아간다? 나오면 잡을 생각에 설렜을 텐데 일단 상대도 일단 페이크였고요.
자, 인비가 들어왔고요. stax의 버즈.
아, 뒤채 돌아와요.
아,
와우, 마코까지.
와우.
어 근데 오늘 DRX가 근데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경기가 돼버렸죠?
어, 안 맞았어요.
네, 안 맞았고.
피망상 제시베시.
아유, 귀치 찍히고.
어, 포크가 잡혔어요.
어, 잠깐만요.
총 뺏겼습니다.
어, 복구가 잡힌 거 켰대요?
어!
어?
어!
어, 잠깐만요. 이거.
자, 꼬리를 알고도 당했거든요. 일단 하나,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둘,
아, 아!
아이고.
Remaining.
셋.
예.
Spike down A.
와,
야, 절약과.
Thrifty.
절약왕.
네.
원풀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fast로 어?
그래서 알람봇이 와, 근데 버즈의 무빙이 예, 잡히긴 했는데.
어 정말 빠르게 갑니다.
어, 아, 아프긴 해요. 어, 마코가 엔디지를 스팸으로 긁어 잡았습니다.
자, 이거 invy 아 걸렸죠?
자, 와,
아, 이거 같이 나와요.
나름 센스 있게 위치를 바꾼다고 바꾼 건데.
야, 이거는 걸릴만한데 추적기가 딱, 오, 데미, 장, 식, 아, 교환.
오, 점프 못했고. 아, 트레이드. 자, 제시베시가 그래도 스택스를 잡아냈습니다.
네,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Down C.
제시베시 위치
어,
One enemy
좋아요 지금.
제시베시,
remaining.
아니 에임 왜 이렇게 좋아졌죠, 제시베시?
와,
와,
와, 제시베시.
제시베시.
나는 경험치로만 하지 않는다.
스타팅을 끊느냐도 중요합니다.
Fear!
황혼까지 인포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강제로 미는 건데,
자, 황혼으로 연결부 밀어주고요.
야, 어, 여기까지!
와, 버즈!
데미 장식 있는 레이즈가 저렇게 걸어올 건 모르죠.
자, 이거 스팸 샷 좀 긁어보고 있는데 구덩이 한쪽. 자, 들어왔습니다. 마코, 마코! 자, 스택스를 정리해주지만 결국엔 라운드를 가져가는
One enemy remaining.
에,
와,
DRX입니다.
큰 거 하나 이겼네요.
정말
큰 거 하나. 이거는 데미 장식으로 밀어줄 수만 있으면 쉽게 갈 수 있긴 하거든요.
자, 피망상. 자, 위쪽에
갔어요 이러면. 예.
야,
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오는 입구 마코내기.
Spike planted.
그렇죠. 자, 구덩이를 갖고 있는 인비긴 하지만 숫자가 하나 부족한, 어, 보쿰이 BeYN을 잡았습니다. 자, 봉쇄.
자, 요 위치, 이 위치, 이 위치.
아, 마코가 와,
어,
어?
마코!
마코! 둘을 잡았어요. 연결부에 하나 더.
자, 복금은 답답하죠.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자, 보쿰의 남은 체력은 십. 구덩이를 올려줬습니다.
Last player standing.
자, 스택스와
아,
아, 아 여기 오늘 땅값 많이 오르겠는데요.
폭시나인. 예.
네.
<laughs> 예.
근데 이거를 제발 싸워달라는 얘기 말고는 사실 할 게 없어요. 아,
아,
아.
아, 연막샷, 연막샷, 연막샷!
이거 야, 이러면 끝나겠는데요.
아.
끝났는데요, 이거 진짜.
네, 인비와 NDG, invy 위치 확인이 됐습니다.
아, 오늘 자, 근데 진짜 야.
자, invy 잘 쏘기네요. 아하, 결국 DRX가 퍼시픽 레귤러 시즌 스테이지 일 첫 번째 매치를 가져갑니다.
Attackers win.